우리 모두 예수 잘 믿고 천국 가자고, 우리 예수 잘 믿고 천국 가자고 자신 있게 고백하며 간증하며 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마지막 6일째 되는 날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한 우리들을 바라보시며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간교한 뱀의 유혹에 넘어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던 우리들이 죄악 가운데 방황하며 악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를 불쌍히 보시고 우리들을 창조하시고 만든 작품이 죄악 가운데 영원히 지옥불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불쌍히 보시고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저희들이 이 사실을 알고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깨닫고 예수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그 사건을 믿음으로 이제는 하나님의 천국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특권을 얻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일주일 가운데 첫날을 시작하는 매 주일을 하나님의 날로 정하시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주시기 위하여 오늘 거룩하고 복된 주일 불러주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시고 이 땅에 살아가는데 오직 예수만이 나의 힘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정체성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 만왕의 왕이 되신 하나님, 죽은 자도 살리신 하나님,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만이 오직 나의 힘이 되시고 구원자가 되시고 반석이 되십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며 주님이 합당한 그 말씀에 필요한 것들을 주님 앞에 간구하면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구하는 것이 우리의 정욕이나 우리의 육신적인 이익을 위해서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기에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그 문제는 하나님이 자녀가 아니었을 때 구하는 것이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세상 모든 만물이 하나님께로 왔음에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 믿는 거듭난 사람은 믿지 않는 사람들처럼 세상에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하면 좋겠습니까? 내가 머물고 있는 이곳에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주님의 음성 듣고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그 일을 구하는, 간구하는 저희들이 되겠습니다. 주님, 이제 더 이상 육신을 위해 구하지 않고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그 일에 순종하며 철저하게 말씀을 가슴으로 새기며 지켰더니 때로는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주님이 안 계신 것 같고 아무리 기도하고 아무리 불러도 나의 모든 문제가 여전히 홍해바다가 되어서 갈라지지 않는 그런 좌절과 실망 가운데 있는 것 같았지만은 돌아서 보니 홍해바다도 열렸고 죽은 나사로도 일어났고 열두에 된 혈우병 환자도 치유됐다는 것을 압니다. 주님, 내동 장로교회 교회가 세워진 지 20년이 넘었습니다. 여전히 우리는 이 교회 안에서 하나님 앞에 가장 기뻐하는 예배를 드리지만은 그리 많은 인원이 모이지 못했습니다. 한 가족과 같은 식구들이 앉아 있습니다. 주님, 이 교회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앉았다가 지나가기도 하고 이사가기도 하고 나오지 않기도 합니다. 부족한 종이 하나님 말씀을 잘못 전함으로 인하여서 그들은 어느 곳에서 방황하는지 알 수 없습니다. 유일하게 남아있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 아버지, 이 영혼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 심령 속에 진짜 예수를 만나게 하시고 그래서 천국에 갈 수 있는 그런 특권을 누리게 하여 주셔서 몇 분 되진 않지만은 바른 복음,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이 전했던 이 말씀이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우리 믿음의 식구들 다 같이 신앙생활 잘하다가 천국 가서 만날 수 있는, 비록 작은 달란트 받았지만 그 작은 달란트가 모두 천국 갈 수 있다면 우리는 행복합니다. 우리는 이 교회가 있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예수는 취미생활이 아닙니다. 예수는 직업이 아닙니다. 예수는 나의 생명입니다. 내가 믿어도 되고 안 믿어도 되는 그런 대상이 아닙니다. 예수는 반드시 믿어야 되고 바른 예수를 반드시 전해서 나뿐만 아니라 내 가족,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 모두 예수 잘 믿고 천국 가자고, 우리 예수 잘 믿고 천국 가자고 자신 있게 고백하며 간증하며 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육신적으로 피곤하고 나약하지만은 한 걸음 한 걸음 걸을 때마다 온몸이 찢어지는 것 같고 아프고 괴롭지만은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어느 때는 힘이 들어서 견딜 수 없는 칠흑 같은 밤이 우리 앞에 있을지라도 주님, 그 주님이 내 안에 계시면은 나는 행복합니다. 진짜 예수를 만나고 이 땅에 참된 평안과 기쁨을 얻어서 예수 믿길 참 잘했다. 진짜 한번 예수 만나봐라. 나처럼 행복해지시다 고백하며 간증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